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한 이천오백이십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하고 외국인하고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 시장 지수를 좀 더 들여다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 현재 이천오백 포인트 위쪽에 잠시 올랐었다가 아, 다시 또 잠시 걸쳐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 팔백 포인트 위쪽에 있습니다만은 아, 지금 잘 가다가 잠시 좀 멈춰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방향성이 아직 위쪽으로 갈지 아래쪽으로 갈지 어, 특별하게 정해지지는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어, 외환시장에서 들여다보면은 일단은 한국으로 뭐 지금 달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지금 미국으로부터 전 세계로 돈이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이 지금 잠시 멈춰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음, 곧 외환시장 뭐 달러 흐름을 볼 때 다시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최근 들어서 우리 시장에 어, 정치 테마주들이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테마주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 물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어, 갑자기 정치 테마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등한다. 아, 그러면은 적당히 보고서 차익 실현하는 게 맞습니다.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오늘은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뭐 수급이 많이 엇갈리죠. 음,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냥 세력들이 좀 혼선을 거듭하고 있다. 시장이 원래 가려고 하면은 일치 단결해서 동시에 순매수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따로따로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하는 종목 관심을 가져봐야 되고, 물론 오늘 매집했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 흐름을 좀 봐야 됩니다. 그거는 조금 이따가 주요 종목들 들여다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테마주들 급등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는 금지입니다. 어, 세력들이 오늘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이 열세 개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주요 종목들 몇 종목 들여다보면은 일단 비엔케이 금융지주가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걸로 검색이 됩니다. 어, 세력들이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아, 그런데 현재 주가를 이렇게 보면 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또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닌 어중간한 상황에 걸쳐 가지고 있죠. 위쪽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아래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싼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특별히 우리가 싸다고 매수할 여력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놔두도록 합시다. 그리고 씨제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급락 후에 제가 상당히 여기까지 지금 중간점 회복이 됐죠. 하지만은 이것도 지금 현재 주가가 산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닌 그런 상태죠. 그래서 이것도 그냥 놔두는 게 좋겠습니다. 또 엘아이지 넥스원 세력들이 매수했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어중간하죠. 이건 좀 비싼 축에 속하잖아요. 그때 이것도 못 본 척하는 겁니다. 들고 있는 분들은 계속 들고 있어도 돼요. 그리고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도 이것도 좀 어중간하긴 해요. 그렇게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닌 어중간한 상태에 걸쳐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롯데쇼핑 같은 경우는 이거는 좀 한번 해볼 만하죠. 예전 고점하고 비교를 했을 때, 아, 그죠? 예전 고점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아래쪽에 많이 있잖아요. 또 그리고 빨간색을 봤을 때, 어, 상승 여력은 좀 있다 라고 숫자 비교해 보면 좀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롯데쇼핑 같은 경우는 일단 수급 한번 들여다 보도록 합시다. 롯데쇼핑은 최근에 좀 올랐어요. 올랐고 또 수급을 들여다보면 세력들이 전반적으로 최근 일 분기 매집을 했고 외국인들은 한 달 정도 들어왔잖아요. 연기금은 그 이전부터 들어와 있었고 롯데쇼핑은 수급이 괜찮기 때문에 요거는 관심을 가지고 한번 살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하나투어, 하나투어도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지금 색깔이 많죠. 충분히 더 상승 여력이 있는데 다만 단기간에 너무 좀 급등했기 때문에 조금 주가가 조정될 때까지 좀 기다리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는 관심 종목으로 하나 올려둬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최근 계속 나오죠. 어, 또 괜찮습니다. 그런데 급등하기는 좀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 매번 말씀드렸죠. 또 그리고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기다렸다가 가는 게 좋겠어요. 일단 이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효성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이거는 어 지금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괜찮아요. 지금 세력들이 다 들어왔죠. 지금 외국인들도 들어오고 기관들도 많이 들어왔어요. 연기금은 아직 이렇게 매도 중이지만 괜찮습니다. 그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좀 올랐기 때문에 조금 기다릴 필요는 있습니다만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 시장 들여다보면은 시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음, 상승 추세 종목들이 얼마 전에 이게 오십 종목까지 떨어졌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백 종목이 회복이 되었어요. 하락 추세 종목들도 많이 대거 이쪽으로 지금 옮겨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뭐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는 얼마 전 뭐 공매도 금지 한이 많이 시월 말하고 십일월 걸쳐 있을 때 그때 있죠. 막 그때처럼 굉장히 시장의 투자 심리가 좋지 않았는데 지금 좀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장에는 현재 뭐 정치 테마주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고 또 연말로 가게 되면은 또 배당 이슈, 또 내년은 실적 이슈 나오고 좀 개별 종목 장세가 현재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테마주 급등락하는 거, 뭐 추격 매수만 금지하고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해 가는 거, 또 그리고 상승 평범에 있다 하더라도 좀 상승 여력이 있는 주가가 어중간, 어중간한 상태에 걸쳐 있지 않고 좀 바닥권에 있으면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그런 종목들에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습니다. 뭐 시장이 이렇게 쭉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오전 시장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중국도 경기 부양한다라고 그러죠. 또 부동산 쪽으로 이제 돈을 지급을, 그 공급을 하려고 하는데 돈이 돌다가 한번 멈추면 굉장히 힘듭니다. 중국도 중국 지디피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동산 시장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쭉 이렇게 상승하면서 중국 경제를 돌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주동, 부동산 쪽에서 이렇게 돈줄이 확 막혀버리니까 연쇄적으로 지금 다른 쪽으로도 부실이 막 증가되면서 위험했는데, 어, 지금 중국 정부에서도 자꾸 돈이 줄어드니까 민심이 좋지 않죠. 그래서 다시 돈을 갖다가 이렇게 늘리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그래요. 그럼 중국도 다시 이제 돈이 늘어가는데, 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이 한번 일단 늘어나게 되면 줄어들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예, 줬다가 뺏는 것만큼 참 욕 들어먹는 일이 별로 없어요. 정부에서도 뭐 선심 쓰듯이 뭐 하는, 막 이렇게 돈을 갖다가 하게 되면 정말로 박살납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데 써야 되는 거고, 뭐 지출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감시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또 그리고 의견도 내야 되는 거고, 꼭 필요한 데 써야지만, 하지만 필요하지도 않은 데다가 물론 뭐 돈 주면 싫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그 지출을 통제하지 못하고 어느 순간 막 되다가 어느 순간 그동안 주던 돈을 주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게 되면 굉장히 힘든 상황 연출이 됩니다. 우리한테 이래 남은 거는 앞으로 이제 경기가 이렇게 잘 돌아가서 돈이 늘어나는 거예요. 뭐 지금은 아직은 대세입니다. 뭐 이, 뭐 이 퍼센트 물가 이렇게 딱 고정하는 게 대세인데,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쯤 만들어져서 지금 거의 한 삼십 년 정도 한 이 퍼센트 물가 맞춰야 된다. 우리나라는 거의 한 이천 년 가까이 돼서 그게 도입이 됐습니다. 구십팔 년도인가 뭐 그때 도입이 됐는데, 이 퍼센트 물가 목표로 하는 게 앞으로는 무리가 있다, 이런 소리가 점점 더 많이 나올 겁니다. 돈이 그동안 많이 풀렸기 때문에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높은 물가를 용인해야만이 예, 경기가 돌아갈 수가 있어요. 경기가 조금 그렇지 않으면, 경기가 조금 돌아가려 그러면 이 퍼센트 자꾸 물가 상승이 되는데, 이 퍼센트에서 조금 맞춰서 금리를 갖다가 계속 조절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 그게 뭐 돌아갈 때 확 돌아가 줘야 되는데 돌아가는 동력을 상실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머지않아 통화정책 방향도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거품이 이렇게 한번 중국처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돈이 늘어나는 게 거품이 뭐 생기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근데 한번 일어 늘어났다가 빠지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거고, 지금 현재 돈이 많이 공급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물가 이 퍼센트 목표도 머지않아 수정이 될 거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경기가 다시 돌아가면 돈이 더 많이 생기는 그런 상황으로 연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 모든 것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다 돈이 줄어들고 있다. 뭐 돈의, 아, 돈의 가치가 뭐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유동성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주식과 부동산을 계속 보유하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